네, 저는 지금 1kg의 홍합을 이렇게 딱 준비했는데요.
네.
홍합을 손질하실 때는 천일염으로 팍팍팍팍 비벼가면서 손질을 하면 좋은데요.
네.
그러면 이 홍합 껍질에 붙어있던 이물질들이 다 떨어져요.
네.
그럼 이제 한번 삶아볼게요.
이미 씻었고
먼저 삶는구나. 볶음 요리에도 일단은.
뭐 그다음에 여기다가 뭐 많은 물을 갖다 놓게 되면 또 홍합에서 맛있는 물이 빠지니까
네.
네.
그냥 2컵의 물만 싹 넣어주시고요.
물을.
네. 그다음에 여기다가 청주 3큰술.
청주 3큰술.
약간 비린맛 잡아주나요? 예.
이 정도면 거의 비린내 다 잡습니다.
에이, 청주 하나로 어떻게 비린내를
그러게.
홍합은 다른 거에 비해서 그렇게 비린내가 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럼 얼마나 삶아요?
이래서 끓기 시작하면 4분 정도면 입이 쫙 벌어져요.
네.
오, 4분.
가끔 입을 안 벌리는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강제로 벌려요?
어떻게 한두 개만 안 벌어지면 그냥 가차없이 버리세요.
상한 거예요, 걔는?
안에가 상해가지고 입이 안 벌어질 수도 있어요.
저는 안 벌어진 거 일부러 막 이렇게 이렇게
나도
벌려가지고 먹었는데.
그렇게 하면 약간 고른 냄새가 나죠.
아이고.
그렇죠. 네.
꼼꼼한 냄새가 나는 게 그 입 안 벌린 홍합에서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꽉 입을 앙다물고 있으면 걔는 가차없이 집어서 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나 홍합이나 똑같은 거 입 안 벌리고 있으면 냄새 나는 건 똑같아.
맞아.
야, 그러네.
버려야 되는구나.
그다음에 뚜껑은 꼭 닫고 이렇게 가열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왜요?
물이 많지가 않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김으로 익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골고루 이렇게 맞습니다.
삶는 게 아니고 김으로 익혀요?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하면 맛있는 맛들이 다 빠져나와요.
그럴 수 있겠다.
네.
국물이 얼마나 맛있는데.
아우, 저 그냥 먹어도 맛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넣어도.
저게 제일 맛있지.
알죠.
자, 지금 끓고 있죠?
네.
이럴 때 계속 닫아놓지 마시고요.
네.
열어요?
한번 뚜껑을 열어서 아래 위로 조금씩 뒤집어주세요.
야,
그래, 저 국물 봐.
자, 벌써 입이 금방 벌어져요.
그러네요.
저거에다 그냥 마늘 좀 넣고 청양고추 넣으면 끝이죠 뭐.
시원한 맛이 느껴져요.
탕은 일단 홍합탕은.
네, 제철을 맞은 홍합은 정말 뛰어난 맛과 영양을 갖고 있는데요. 우리 홍합에는 특히 타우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피로회복.
네, 타우린은 아시겠지만 간의 그 해독을 굉장히 돕습니다.
네.
간의 부담을 덜어주기 때문에 타우린 성분이 들어오면 간의 해독을 굉장히 도와줘요.
이유가 있었구나.
홍합하면 딱 소주 생각나기도 하잖아요.
네. 되게 좋아하시네요.
<laughs> 맛과 영양을 모두 다 갖춘 게 바로 홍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홍합엔 또한 철분 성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홍합을 드시면 피로 회복에도 굉장히 좋게 되겠죠. 네.
자, 승현 씨 지금 한 몇 분 됐죠?
한 5분 된 것 같습니다.
네?
5분 된 것 같아요.
5분이요? 그럼 더 삶았다는 얘기예요?
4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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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
이제 4분 정도 됐어요.
아, 시간도 잘못 보내 이제. 아, 시간이라도 잘 봐야지.
결혼하고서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
네. 자, 지금 한 4분 정도 됐죠?
네.
이럴 때 딱 열어볼게요.
아, 잘 익었다.
오, 되게 좋다, 홍합이.
지금 딱 홍합이 제 옆에 앉아 있어요.
야, 홍합 색깔이.
정확히 홍합 색깔.
홍합살.
지금 핑글하죠?
그러네.
네.
지금 딱 좋아요. 지금.
아, 진짜 좋다, 상태.
자,
완전 그냥 자연스럽게.
저 빛깔 봐.
그렇죠.
네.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한번 받쳐줄게요.
네.
그럼 볶음을 할 때는 그 껍질 채로 하시나요?
네.
아니면 알맹이를 빼서 알맹이만 하세요?
나도 궁금해, 그게.
아, 이 껍질채로 하게 되면 손에 다 묻고 입에 다 묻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주 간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알만, 이 살만 싹 빼가지고
네.
아.
껍질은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네.
이 살만 사용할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양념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제 여기다 진짜 이건 취향이에요.
네.
진짜 얼큰하게 해드릴까요?
네.
좀 얼큰해야지.
근데 저는 좀 얼큰한 거 좋아해요.
자, 그러면 청양고춧가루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여기다 우선 3큰술 넣어줄게요.
마른 팬이에요?
네, 그냥 여기다가 아무것도 넣지 말고 고춧가루 3큰술에다가요.
오.
네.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주세요.
마늘. 네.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그래도 약간 단맛은 있어야죠.
설탕 들어가죠?
네, 설탕 2큰술 넣을게요.
네.
네.
매콤함이 살으려면 달달함도 따라와야 돼요.
맞아, 맞아.
그다음에 진간장.
간장? 진간장.
네, 나 2큰술 넣어줄게요.
네.
어허.
진간장 2큰술.
멸치 액젓입니다.
액젓도 들어가요?
한 큰술만 넣어줄게요.
딱 떨어지겠다.
감칠맛 나겠다.
네. 그다음에 그래도 볶음은 여기 고추장이 좀 들어가죠.
고추장 들어가야죠.
이건 2큰술 넣어줄게요.
근데 지금 고춧가루가 들어가는데 고추장까지 넣어요?
네.
고추장이 들어가야 그래도 감칠맛이 좀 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단맛. 볶음이기 때문에 고추장 2큰술 넣어줬습니다.
네.
그리고 감겨야지.
근데 셰프님 저는요 그 홍합 본연의 맛이 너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주로 탕으로 많이 먹는 편인데 이렇게 양념을 하게 되면 그 본연의 감칠맛이라든지 그 향 같은 게 많이 죽지 않을까요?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최소한의 양념으로 그냥 본연의 맛을 살리려고 양념을 과하게 하지 않았어요.
근데 임장, 아까 그 맛있었던
네.
국물.
그 국물 다 어디 있어요?
국물은 다 어디
국물이요?
네.
먹은 거 아니야?
혼자.
와,
혼자.
아니 어디 있어요?
어디 갔어?
그거 버렸네.
아,
그 맛있는
거짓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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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거 없어도요.
거짓말.
네.
맛있게 못 만들어요. 자, 얘가 들어가야 홍합의 맛을 훨씬 더 잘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맛도 진해지고 또 나중에 고춧가루 날래도 얘가 좀 잡아줘요.
저게 신의 한 수죠.
그렇죠. 저게 빠지면 안 되지.
그래서 여기다 양념장에다 넣고요.
안 되지.
한번 살짝 한번 양념장을 끓여줄 거예요.
끓여줄 거구나.
4분 동안 우려낸 그 홍합에서 정말 진한 그 육수인데요.
저게 제일 아까워요.
진짜 달죠, 달죠.
저걸 어떻게 버리면 안 되지.
저 국물은 달아요.
귀해.
저 버렸다 해서 화따 찔렀잖아요, 아까.
안 볼라 그랬어.
진짜.
자, 지금 양념이 끓고 있죠?
네.
이럴 때 간을 한번 보시고요.
네.
싱겁다. 진간장으로 딱 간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아, 진간장으로.
간장 반 큰술만 더 넣을게요.
네.
진간장 반 큰술.
아우, 매콤한 향 올라와요.
난다.
자, 이렇게 양념장을 먼저 끓여줘야 고춧가루 날래가 안 나고요.
네. 아, 맞아요.
양념장이 훨씬 더 진한 맛이 나요.
아하.
그런데 아까 이렇게 끓이지 않고 바로 여기다 콩나물 넣고 고춧가루 넣고 하면 그래서 고춧가루 날래 때문에 맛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요.
오.
그래서
지금 향 보니까 날래가 없어요.
네.
자, 이렇게 한번 싹 끓여주면 고춧가루 날래 다 날라갑니다.
와.
좋다.
또 볶음 요리의 지금 중요한 비법입니다, 여러분. 먼저 양념을 끓여주는 거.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끓었죠?
네.
이럴 때 콩나물 400g이에요.
콩나물 400g.
네. 콩나물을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그냥 볶아주시면 되는데.
임장이 제일 좋아하는 식재료 아닌가요?
제일 좋아하는 재료.
맞습니다. 이제 다 때려넣기.
그렇죠.
대가리는요?
그냥 같이 하세요. 대가리 떼지 마세요.
같이요?
네. 그다음에 대파 한 대를 이렇게 송송 썰어놨어요.
네.
넣고. 그다음에 조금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얼큰하잖아요.
네.
청양고추 두 개도 이렇게 썰어놨습니다.
네.
이제 볶아주시면 돼요.
어우.
그냥 툭툭.
잠깐만. 임장, 홍합 살은 같이 안 넣어요?
아, 지금 홍합살을 넣게 되면 홍합살이
네.
질겨지죠.
이거 수분이 쫙 빠져가지고 질겨지고 안 좋아요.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넣어주셔야 돼요.
여러분, 매콤함이 살아 움직여요. 살아 움직여요, 매콤함이.
이 지금 양념 끓는 향은 정말 갈치 조림 향처럼 지금 진하게 나면서.
아, 비주얼 너무 예쁘다.
네.
일단 먼저 콩나물 볶아주면서 혹시나 할 수 있는 콩나물 비린내도 잡아주고.
네.
숨 죽어갑니다. 콩나물.
숨도 죽어가고.
네.
그냥 콩나물은 거의 한 3분 정도 볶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셰프님, 저렇게 하면 콩나물 비린내 안 나나요?
콩나물은요, 익으면 비린내가 없어요. 삶을 때도 마찬가지고 볶을 때도 마찬가지고 얘는 뭐 중간에 뚜껑을 안 닫잖아요.
네.
익을 때까지 3분 정도만 볶기 때문에 비린내 안 나요.
아, 뚜껑 여니까. 날라가니까.
근데 찜용 콩나물로 하게 될 때는 삶아가지고 하셔야 돼요.
네.
찜용 콩나물은 7분 정도를 해야 비린내가 안 나거든요.
이거 볶음이니까.
네.
아, 네네.
승은 씨도 이렇게 딱 봐도 털털하고 화끈해 보이는 게 매콤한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어때요?
저는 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죠.
그렇죠? 좋아하죠.
너무 좋아요.
좋아할 것 같아.
네. 서울 사람들은 되게 달콤한 거를 주로 즐기시더라고요.
약간 매콤함 속에 달콤함이 있는 걸 좋아하는.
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게 더 맛있어가지고 조금 자극적이면 오히려 좀 위가 힘들어하더라고요.
그거는 지역 때문이 아니라 나이.
이분이 좀 되셨어요. 레시피. 그냥 외모와는 좀 달리.
자, 지금부터 이제 시간 놓치면 안 돼요.
네.
지금 저렇게 어느 정도 한 2, 3분 정도 볶았어요.
네.
네.
감자 전분 한 큰술을 여기다 넣어놨는데요.
예.
물로다가 약간 농도를 맞춰 주신 다음에
미리 풀어서 넣는 게 좋겠군요.
그러면 약간 찜 형태로 돼요. 그런데 이거를 한 번에 다 부으면 나중에 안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농도 맞춰가면서 부으세요.
네. 죽이 돼요?
그럼 좀 되직해지겠죠, 이제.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어우, 향 난다.
자.
향 너무 진하다.
다 넣었죠?
네.
이때가 홍합이 딱 들어갈 타이밍이에요.
지금이야.
네. 홍합 넣어주고요.
아우, 저거 딱 술안주인데 저거.
그렇죠. 밥도 부르죠, 밥도.
자, 여기에 딱 들어갈 또 부재료 하나가 딱 있는데요.
네.
팽이버섯이에요.
네, 식감. 와,
이 팽이버섯은 맨 마지막에 넣어야 돼요.
네.
씨 쓰러졌어요. 쓰러집니다. 쓰러집니다.
아니, 팽이버섯 너무 좋아요.
자, 팽이버섯을 먼저 넣고 하게 되면 팽이버섯에서 수분이 쫙 빠져가지고 나중에 질겨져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팽이버섯 넣고 불 꺼주시고요.
그래.
한국 사람 뭐가 들어가야 된다? 볶음 요리에? 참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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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름 들어가야지.
그것도 맨 끝에
참기름 가는데 또 뭐 따라간다?
깨.
손으로다가 깨를 조금 부셔가지고 넣으면 훨씬 더 고소하겠죠.
수가 없겠다.
어우, 저건 부셔와도 되는데 승은 씨 왔다고 또 퍼포먼스 보여주시네요. 굳이 부셔와도 되는데. 네.
그 얘기하면 어떡해요, 그거를. 자, 다 끝났습니다. 이거 몇 분이나 걸렸어요?
진짜 한 뭐, 한 10분?
진짜 15분?
15분? 20분?
야, 지금 왠지 불맛도 날 것 같은데.
와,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근데 식감이 팽이버섯 들어가면서 그 콩나물의 아삭아삭, 홍합의 쫄깃쫄깃, 팽이버섯의 찔깃찔깃 약간 쫄깃쫄깃한 그런 게 다 지금 다 같이
그렇지. 그렇지,
거기다가 볶음이니까 불맛까지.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매콤 단짠의 조화로운 환상의 맛.
아, 빨리 먹고 싶다.